조금씩 느끼는 삶의 여유, 나이가 주는 선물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요즘 아침에 일어나 창문을 열고 바람을 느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 순간 따뜻한 햇살과 신선한 공기가 우리에게 주는 여유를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나온 시간 속에서 많은 경험을 쌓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경험들은 우리에게 삶의 소중함을 일깨워줍니다. 오늘은 나이가 주는 선물인 여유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느끼는 작은 행복이 어떻게 삶의 큰 의미로 이어지는지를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이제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유로운 삶과 나이가 주는 선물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우리는 종종 바쁘게 살아가며 시간을 놓치곤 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조금씩 느낄 수 있는 여유는 삶의 소중한 선물입니다. 이 여유는 우리에게 더 깊은 이해와 통찰을 제공합니다. 우리의 일상에서 여유를 느끼는 순간은 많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창문을 열고 신선한 공기를 마시는 그런 소소한 순간들이죠. 오십 대 이후에는 하루의 소중함을 더 잘 알게 됩니다. 일상에서 느끼는 작은 기쁨들이 모여 큰 행복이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여유로운 삶과 나이가 주는 선물에 대해 조금 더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여유는 우리에게 소중한 인연을 되돌아보게 합니다. 가족과의 소중한 대화, 친구와의 따뜻한 만남에서 우리는 서로의 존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두 번째로, 여유는 우리에게 자신을 돌아볼 시간을 줍니다. 혼자 조용히 산책하며 나 자신과 대화하는 시간은 어떤 의미에서 내 마음의 평화를 찾는 기회가 됩니다. 세 번째로, 여유는 자연과의 조화를 이룹니다. 나무가 바람에 흔들리는 모습을 바라보며 계절의 변화를 느끼는 것만으로도 우리 마음은 한결 가벼워집니다. 결국 여유로운 삶과 나이가 주는 선물은 우리가 삶을 더욱 깊이 있게 바라보도록 만들어줍니다. 이 소중한 여유를 통해 우리는 현재의 순간을 더욱 가치 있게 여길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잠깐의 시간을 내어 고요히 자신을 돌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소중한 순간을 잊지 말고 간직해보세요. 감사합니다. 현재의 소중함을 느끼며 조용히 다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조금씩 느끼는 삶의 여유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삶의 소중함을 더욱 깊이 느끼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여유는 우리에게 큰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아침에 여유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 커피 한 잔을 마시며 창밖을 바라보는 시간이 있지 않으신가요?
그 순간 세상의 소음이 사라지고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이렇게 작은 여유를 가지면 하루를 더욱 긍정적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중한 사람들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가족과 함께 산책을 하거나 오랜 친구와의 전화 한 통이 큰 위로가 됩니다. 이런 소중한 관계를 통해 우리는 삶의 의미를 되새기게 됩니다. 그들과의 대화 속에서 서로의 감정을 나누고 이해하며 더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일상의 작은 기쁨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정원에 핀 꽃을 보거나 좋아하는 책의 한 페이지를 넘기는 순간이 그렇습니다. 이런 작은 것들이 우리에게 큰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매일의 일상 속에서 이러한 기쁨을 찾아보세요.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 친절해지는 것입니다. 혼자서 쉴 수 있는 시간을 갖고 혼잣말로 오늘의 수고를 인정해보세요. 잘하고 있어 라고 자신에게 말해주는 것입니다. 이런 작은 격려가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더 나아갈 힘을 줍니다. 결국 조금씩 느끼는 삶의 여유라는 것은 나이가 주는 선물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더 깊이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됩니다. 삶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끼고 매일의 작은 여유를 실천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현재의 소중함을 잊지 않고 하루하루를 감사하며 살아가길 바랍니다. 결국 조금씩 느끼는 삶의 여유는 나이가 주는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이를 먹어가면서 자연스럽게 얻는 여유는 삶의 소중한 순간들을 더욱 깊이 있게 바라보게 만듭니다. 첫 번째로, 여유는 작은 것에서 시작됩니다. 아침에 일어나 창문을 열고 신선한 공기를 마시는 그 순간, 우리는 하루를 준비하는 마음의 여유를 느낄 수 있습니다. 세상의 소음이 사라지고 고요한 마음으로 하루를 맞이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두 번째로, 여유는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에서 발견됩니다. 일상적인 대화 속에서 우리는 서로의 마음을 더 잘 이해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따뜻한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저녁 식탁에 둘러앉아 나눈 이야기들은 삶의 의미를 다시금 되새기게 합니다. 세 번째로, 여유는 자연 속에서 발견됩니다. 산책을 하며 느끼는 바람의 감촉이나 나무의 잎사귀가 흔들리는 모습을 보며 우리는 삶의 작은 아름다움을 깨닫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는 자연과 함께하며 자신을 잃지 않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유는 스스로에게 주는 배려입니다. 하루의 끝에서 잠시 멈추고 오늘의 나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혼잣말로 오늘 있었던 작은 행복들을 되새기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한 발 물러서면 우리 삶의 소중함을 더 깊이 느낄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모여 나이가 주는 여유는 우리의 마음을 풍요롭게 합니다. 지금 이 순간 현재의 소중함을 잊지 않고 삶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마음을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작은 것들에서 행복을 찾고 나 자신을 위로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느끼는 삶의 여유가 더 많은 행복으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